정문 맞춰주고 다시 약간 다시 뺐을 때 아니 아까 그렇지.
방금 화면 딱 이래 됐.
그 상태로 누르고 있어. 오케이. 그리고 따라가야 돼. 오케이. 다시 이제 나와.
말해주고 말해주고.
에이 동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급하게 안 가도 돼. 그래.
니 가라. 동영이랑 같이 봐라. 옆에서 얘기하면서 봐라. 그래, 민우처럼 이를 째든가.
이건 정이 지금 많이 보면. 아, 뭐 전체적으로 보이긴 하지만은 재영이 뭐 피부도 많이 있으니까. 재영이 방금 승모 저렇게 끌고 들어가야 돼. 그렇지. 승모 나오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놀아 거기서. 그래 그래. 이제 이쪽으로 와야지. 아니 저렇게 놀다가 이제 이쪽에 안에 들어왔잖아. 그럼 얘 그쪽 공간에 사람 가야지.
그렇지.
오케이? 그 눈치 게임으로 가야 돼. 어, 그치 그치. 그거는 눈치 게임이지. 이제 안에 있는 이쪽 뒤에 파란 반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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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중앙에 왔잖아. 그럼 뒤 좀 뒤에 이제 좀 나가고 그런 식으로.
에이 동아.
수비 수비.
다시.
아비 진짜 니 어디 대구 나가나?
야, 그 고용이지.
경찬이야?
그렇지. 바깥발. 그렇지. 그래. 이거라고. 그래.
야, 내일 민아.
이거 하나를 딱 하면 되는 건데.
동민이 뒤에.
그렇지.
돌아서 돌아서 해.
오케이. 자, 병신아. 야, 동호야!
아, 나이스.
동호 방금은 파포함 있어 보지. 약간. 그럴 때는. 이거 맞춰봐야 된대, 많이.
자, 원래 맞으면서 배우는 거야.
자, 알겠습니다.
더 맞아, 더 맞아. 골을 생각하지 마.
9. 아, 킵 좋아. 킵 좋아.
사이드 뛴다, 사이드 뛴다.
아, 숨어, 숨어.
우리 팀에 한번 왔었나? 한번 왔었나?
동이가.
응.
오케이! Good 패스.
내려서 내려서 하면 내려서 연습해보자 계속.
오케이, 뭐. 동민아 사이드로, 사이드로.
한 명 더 있지 않아?
아, 분명히 찬영하고. 너 S.
아씨. 첫골? 첫골 먹히나? 와! 지르고!
하나씩.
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오케이. 진우 형 좋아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우 good, 진우 good. 아, 동민우.
와, 씨.
민우 말수 없어졌다.
좋은. 듬직해, 듬직해.
정 앞에야.
오케이, 승말 good. 일로 나와, 이제 나와. 오케이, good. 방금 오, 승말이 좋아.
내고. 쨌다. 동호, 진우.
Wow, good.
봐라. 오케이.
오케이, 접근.
순몽이 잘 끝났어. 근데 둘이 들어가다 역습돼서 이제 골 먹히는 거라. 저질하다가. 한 명만 들어가야 되는데. 아, 와, 좋다.
보면 네가 왼쪽에 그 선호하잖아. 왼쪽 칠 때 왼쪽으로. 아니, 안으로 치는 것도 안으로 치는데 타이밍이 거리. 네 타이밍 거리가 너무 좁다. 수비를 너무 못 친다.
괜찮아, 괜찮아.
한 요 정도 치면 된다. 만약 네가 선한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친다면 된다. 그리고 요 정도 치면
초반에 찍을 때 그래 했었어. 첫골 좋아. 그거 안 친다.
아니야, 형, 아니야.
킵 좋아요. 킵 괜찮아.
빠르긴 빠른데 얘가 딱 들어오는데 저번에 타이밍 살짝만 넣으면 네가 되거든. 요 정도. 거리만 살짝 요 정도 치고 그다음에 왼쪽으로 칠 때는 힙쪽으로 치는 거야.
갖고 있어. 컨트롤부터, 컨트롤부터.
그렇지. 아, 살짝 왼쪽으로 차고 딱 하면 얘가 딱 움찔하면 요 접고 한번 딱 오는데 바보 되거든.
오케이. 병신. 병신. 와! 아.
네가
그래, 그래. 큰 거야. 똥 싸, 똥 싸. 야, 3, 3, 2, 3, 2. 안으로 쳐, 안으로 쳐, 안으로 쳐. 내라, 내라, 내라. 그렇.
방금 바로 맞췄다.
잘했다, 잘했다.
간다, 간다.
야, 몇 분이야?
아직 6개.
같이.
오! 아이 good.
형, 봐봐.
네, 네 명이 한번 바꾸면 안 좋지.
야, 야, 빨리.
지금 현재 그러니까 한우가 잘못 생각했다. 정신없이.
재영이 아니야. 재영이 아니야.
그.
와, 와, 성룡
아!
그,
재영! 재영!
그,
오, 잠깐, 오. 아, 까비! 까비!
재영이
지도하거든.
동아, 수비 있는 쪽으로 가냐면 없는 쪽 가.
천천히 천천히. 나와 이제 나와 나와.
쉽게 해. 빨리 빨리.
톡.
안으로 쳐라 안으로 쳐라. 있잖아.
그래. 그렇지. 이거잖아.
진호 원래 저 처음.
아, 좋아. 아, 진우고. 아, 진우고.
아!
민호야. 민호야 나왔나? 민호 나왔나? 세지 들어가고 순보이 나왔나? 순보이 동우 동현이 들어가. 아, 오늘 동우 나와봐.
동호 빨리 하나 나와라.
동현이 들어가. 진우야 한 개.
좀만 더 칠게.
여기 여기 여기. 뭐야 니가.
응, 물 먹고 좀 찍어주세요.
네가 자신감이 없어서 그래.
야, 이거 좀 찍어주세요. 어.
안돼 안돼. 그렇지, 뒤로 당겨, 뒤로 당겨. 좋아.
10초 남아 10초 좀 쉬자.
아 이게 내가 한 번 늦으면 사이드로 못 줄 것 같고 마음 더 찰나했거든.
아니 그러니까 네가 방금 봐봐.
그 네가 더 끌고 더 이용해야지 더.
뺏겼잖아. 어떻게 보면 패스미스 뺏기면 역습이잖아.
어.
그래 그걸 방지 아니면 네가 진짜 안 될 것 같아. 때려 그냥.
그냥 때려.
그래 못 넣어도 되니까. 그래 그게 우리가 골을 안 먹는 길이지. 와! 아 오늘 좋아. 진우 좋아.
못 찍었다. 그래 방금 네가 옆에서 우리 옆에 양옆에 사람 이용을 해야 되는데 선택한 게 좀 빨랐어.
아
좀 더 끌고 가다가
그러니까 이제 생각이 많고 자신감이 없어 그래.
아니야. 선택을 빨리 한 거야. 선택을.
오늘 쇄도 좋았어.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동민 발바닥.
오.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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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나중에 토탈이 한번 먹어볼까?
공이 공. 가서 오른쪽.
야 위험했다.
이거 무슨 패스지?
존나 위험했다. 알았어, 알았어. 솔직해서 봐줬어.
동현이 형 너무 바깥으로 준 거 아이가? 뭐 바깥 그냥 밖으로 차보지 왜? <laughs> 한 발만 나가, 한 발만. 한 발 더 나와.
아.
아니 좋아 좋아 좋아. 덤비지 마, 덤비지 마.
해결.
가야 돼. 아, 민내 헤드업이 늦지?
어?
헤드업이 늦나?
아, 동명 good.
헤드업. 그거보다는 이제 판단이
뒤로 뒤로 돌려. 플레이할게요. 자, 5개 5분.
상황 인식을 좀 해야지.
아니, 야, 네가 처음에 드리블 치잖아. 사이드 알아들 우리 움직임 뛰는 거 보이잖아. 그걸 보고 네가 일단 있다 생각하잖아. 어, 그러면 네가 판단해야지. 여기 근데 우리 애초에 뛸 때 네가 공을 딱 잡고 우리가 뛰는 거 보면 수비가 따라가는 거 보이잖아. 그러면 이쪽이 아까도 두 번 연속 이쪽이 몰려 있는데 네가 계속 그쪽을 선택을 하잖아. 그러니까 미리 보고 생각을 해놔야지. 그리고 하나 딱 생각하면 그걸 해야 돼. 네 생각 이거 줄까 저거 줄까 이거 줄까 저거 줄까 하면 뺏긴다.
미사 good. 잘했어. 발바닥으로 잡는 거 연습하면 돼.
뭐 아무것도 그게 없다. 저 때려 그냥 못 넣어 되니까. 맞잖아. 그래 골 안 먹잖아 민호 맞잖아.
아 그래, 오케이. 바깥발.
자, 4개 4개.
아, 동영구. 빠져 빠져 빠져. 좋아. 한 명 나와. 한 명 나와.
빠져, 빠져! 아, 세진 good.
가운데 현호. 그렇지. 야.
아 저거 날 잘 내라고!
너 진짜. 야, 니 오늘 진우 형한테 1대1 강습해. 교수가 저하고 있다. 씨.
그냥 풋살
시키는 거 저거밖에 없는데.
선수였네. 프로 선수는 아니었네.
그냥 풋살 하는 애.
아.
어.
솔직히 하는 거 저거밖에 없잖아 우리 팀에서.
저것도 안 해주면 안 되지.
잠시만,
기다려줘, 기다려줘.
천천히, 천천히.
<laughs>
다시, 다시 와. 아니야, 오케이.
우리 병신 호칭 좀 바꾸자 우리.
옆.
장애.
전술명 좀 바꾸자.
장애.
전술명 야 김현호 혼자 정하고 김현호 혼자 병신 카는데 뭐 <laughs> 무슨 의미가 있나?
아, 나도 간다고 맨날 풋살 찰 때 병신카면 상대에서 쳐다본다고 막 배워가지고.
내일 출근해요?
어?
내일 출근해요?
아니 원래 출근하는 거인데 없어졌어.
없어.
씨발 야 이번 달 돈 존나 못 벌겠다. 이번 달 특근 한 번밖에 못 해.
아, 진짜요? 아, 원래
52시간 때문에 특근은 한 번 쉬는 날이 없었잖아 요번 달에는.
아이고 어디 가노 어디 가노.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평일만 다 출근하고 풀 우리는 무조건 풀 작업이니까 하루 10시간씩 하면 주 5일만 해도 50시간
야, 우리 목표가 뭐야? 골인데 왜 계속 어? 이상한 것만 해.
자, 두 개, 2분.
빨리 마무리 지어야지.
이번 달 270.
그래도 헤비 냈으면 됐죠.
돌아서!
낼거 없다 이제. 내년 내야
해라.
좋아, 좋아, 좋아. 우리도 근데 코너킥 전술 같은 거
절대 못 썼네.
우리 머리가 안 좋아서.
진행 이 전술 같은 것도 다 하죠, 코너킥에.
바로 넘어가야 돼.
아 우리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
야, 다시.
아니 하긴 하는데 되는?
예.
내려, 내려.
써먹기가 어려워요.
아니 써먹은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다. 생각해보니까.
버티고.
제일 좋은 게 저거고 그냥 때리는 거.
와. 잠깐 받으러 받으러.
첫 번째 때리는 거. 두 번째 때리다 보면 나오면 피부 등져주고 피부 주고 그냥 밟고 바로 골 넣는 거.
아, 동명 good, good, good. 자, 1분, 1분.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심플한 게
야, 저 벽 세는 것 좀 해라.
그걸 왜 자꾸 전부 다 쓰기는 거야?
골이다, 다, 저거.
뭐 씨 주고 알지? 아니 형처럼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 뭐해?
나가, 오늘 계속 도망가, 도망가.
일반 사람들 일반 사람들 머리 아파 뭐해?
<laughs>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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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그럼 뭐 평생 역습이라니까.
와, 이번에 대회 진짜 재밌대요, 이거.
아, 레전드.
결승전.
뭐
유니온이랑 와이프.
우.
누가 유니온 우승했지?
세진이 그 골이대.
유니온은 진짜 최강이다. 프로 때 프로 거의 급 선수들만 다 모여있다.
<laughs> 어, 그래, 좋아, 좋아. 그래, 그 정도면.
놔줘, 놔줘.
많이 바깥발이다 영아.
바깥 장반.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20초, 20초, 20초.
현준이 지 혼자 반바지 입고 저 새끼 허벅지 자랑하려고 반바지 입잖아 항상.
아, 마지막이다.
안 다치게 서, 서, 서. 그냥 밀기만 해.
제일 웃긴.
현우 형 페이스 너무 올렸다, 천천히.
나가자, 나가자. 세진이 계속 나가자.
올려줘.
소유, 소유, 볼 관리, 소유, 소유.
쉬었다 할게요.
요.